운동하러 가는 길입니다. 너무 추워서 실내에서 하려고 합니다. 우선 풀업을 당깁니다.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그러고는 벤치프레스를 합니다. 오랜만에 하는 거라 쉽진 않네요. 오후엔 카페에 왔어요. 얼죽아입니다. 카페에서 무료함을 같이 느낍니다. 방학이 없다면 어떻게 살아갈까요? 스포츠 하이라이트를 쭉 보는 중입니다. 레이커스는 오늘도 이겼네요. 시간을 조금 때우다가 오늘 계획을 세워요. 조그만 일이라도 계획을 실천하면 뿌듯합니다. 오늘 밤에 뿌듯하길 바라면서 상세하게 적어봅니다. 최대한으로 적어본 오늘의 할 일들입니다. 방학이 참 좋습니다. 그럼 이제 과외 준비를 해볼까요? 슥슥삭삭 문제를 풉니다. 이번 수능 문제인데 역시나 쉽지는 않네요. 그래도 개념과 원리만 있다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인터넷 해설 강의도 참고해서 준비를 합니다. 과외 도리님께서 오셨습니다. 개념 설명 후 문제를 풀어요. 고민하는 모습이 참 귀엽습니다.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손도 꼭 도라에몽 같습니다. 집에 와선 논문을 읽어요. 요실금이라는 주제로 여러 논문을 읽고 종설을 쓰는 중입니다. 보다 보면 영어 독해 지문 같습니다. 매우 힘듭니다. 논문을 읽으면서 종설을 마무리합니다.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합니다. 다 작성한 종설과 포스터입니다. 이번 학기도 이것으로 끝입니다. 논문을 다 썼지만 한 가지 할 일이 더 남았어요. 엄청난 고뇌의 순간입니다. 한 번 더 생각하고 두 번 생각하고 계속 고민합니다. 바로 카바니 선수인데요. 핫 카바니 오 카를 살지 토츠 카바니 삼 카를 살지 고민입니다. 커뮤니티에 검색도 해보고 상당한 고뇌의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래도 답은 핫바니 은카겠죠? 네, 오늘은 이천이십 년입니다. 해돋이 보러 나왔어요. 이제 곧 햇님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아주 조금 일찍 도착해서 햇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일곱 시 삼십이 분에 떠오른대요. 어떤 소원을 빌지 생각합니다. 시간이 되자 햇님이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붉은 빛이 정말 아름다워요. 예쁜 모습 담아보려고 노력합니다. 역시나 바꾼 핸드폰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엄청 예쁘게 찍혀요.
당연히 소원도 빌어야겠죠? 열심히 빌어봅니다. 올해는 꼭. 산에서 내려오는 길에 떡국과 막걸리를 주셨어요. 맛있었습니다. 한잔하시죠. 혼자 영화 보면 어른이래요. 올해엔 어른이 되어볼까 합니다. 당장 영화를 보려고 근처 영화관을 다 검색합니다. 시간은 여기가 좋네요. 멋집니다. 콜라 큰 거는 빨대 구멍이 두 개입니다. 참고해야겠어요. 이제 영화관에서 나와서 밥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기다리던 음식이 나왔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맛있게 잘 먹고는 맥주 한잔 하러 왔어요. 코젤다크, 제 취향은 아니지만 분위기는 좋네요. 최근에 바꾼 제 폰을 신기해하는 친구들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